안녕하세요. 혹시 지금도 커피 한 잔, 네, 옆에 두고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많은 분들이 거의 뭐 물처럼 마시는 게 바로 커피인데 이게 또 마시면 살 빠진다, 특히 그 내장지방 없애준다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런 속설 같은 게 있죠.
과연 이게 정말일까? 커피가 다이어트에 숨겨진 조력자가 될 수 있을지 오늘 저희가 여러분이 보내주신 다양한 자료들 있잖아요.
네네.
뉴스 기사부터 연구 논문, 뭐 건강 정보까지 아주 샅샅이 뒤져서요. 커피와 체중 관리에 대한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음, 카페인의 기본적인 역할부터 시작해서 좀 생소할 수 있는 갈색 지방 활성화 이야기.
아, 네. 갈색 지방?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거. 내장지방 감소 효과. 여기에 대한 일본의 대규모 씨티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네, 그게 아주 흥미로웠죠.
심지어 우리 한국인의 음료 습관 분석까지 어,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 많아요. 자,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저희가 길잡이가 되어 드릴게요. 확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부터 좀 짚어보죠. 커피 마시면 잠 깨고 뭔가 이렇게 활력이 도는 느낌? 다들 아시잖아요?
네, 그렇죠. 각성 효과.
이게 이제 카페인이 신진대사를 촉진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가 많던데.
맞아요. 그게 가장 잘 알려진 효과 중 하나죠. 카페인이 우리 몸의 중추신경계를 자극해서 심장 박동수도 약간 올리고 또 몸의 에너지 소비율, 그러니까 신진대사를 높이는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조금 더 잘 사용하게 도와주고 운동할 때도 어, 좀 더 힘을 낼 수 있게 지구력을 높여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네네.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그 카테콜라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어요. 이걸 더 많이 분비시켜서 몸을 약간 더 활동적인 상태로 만들고 중성지방 분해 스위치를 탁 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스위치를 켠다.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포인트가 하나 나와요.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주목한 영국 노팅엄 대학의 연구인데요.
네, 어떤 연구죠?
커피가 우리 몸에 갈색 지방을 깨운다는 거예요.
갈색 지방이요? 어, 보통 지방하면 그냥 하얗고 몸에 막 쌓이는 것만 생각하는데 갈색은 뭔가요? 좀 다른 건가 보죠?
네, 맞아요. 우리 몸에는 크게 두 종류 지방이 있어요. 에너지를 차곡차곡 저장하는 백색 지방이 있고요. 반대로 에너지를 태워서 열을 내는 갈색 지방이 있습니다.
아, 태우는 지방이요?
네, 아기 때는 체온 유지를 위해서 이 갈색 지방이 꽤 많은데 성인이 되면 이게 점점 줄어서 목 주변이나 쇄골 같은 부위에 아주 조금 남아있게 돼요. 이게 바로 우리 몸의 어떻게 보면 자체 발열 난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체 발열 난로.
네.
근데 이 노팅엄 대학 연구팀이 뭘 했냐면 열화상 카메라로 찍어본 거예요. 커피를 마신 사람들의 목 부위를요.
네.
그랬더니 커피 마신 후에 그 갈색 지방이 있는 부위 온도가 눈에 띄게 확 올라갔다는 겁니다.
와, 진짜로요? 눈으로 확인이 된 거네요.
그렇죠. 즉 커피 속의 어떤 성분이 이 갈색 지방을 자극해서 실제로 열을 내고 에너지를 더 소모하게 만든다는 걸 시각적으로 확인한 셈이에요. 그 기전으로는 카페인이 갈색 지방 세포 안에 있는 유씨피 원이라는 특별한 단백질을 활성화시키는 걸로 보고 있고요.
와, 단순히 그냥 잠 깨는 효과가 아니라 진짜 우리 몸속에 있는 난로를 막 켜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
그럼 혹시 정말 커피만 열심히 마시면 살이 막 쭉쭉 빠지고 그런 건가요?
<laughs> 하하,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네, 그건 좀 너무 큰 기대고요.
아, 역시.
여러 자료에서도 분명히 선을 긋고 있어요. 커피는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이라는 거죠. 체중 감량의 기본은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한 식단 조절과 꾸준한 운동입니다.
그렇죠. 기본이 중요하죠.
네, 커피 마신다고 갑자기 체지방이 막 녹아내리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마법은 아니다.
하지만 이 갈색 지방 활성화 효과, 이거는 분명 무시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실제로 어떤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에 삼 잔 이상 커피를 마신 여성들이 그렇지 않은 여성들보다 체지방 증가율이 좀 낮았다, 이런 보고도 있거든요.
오, 그런 결과도 있군요.
네, 그러니까 체중 관리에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뭐랄까, 드라마의 주인공은 아니지만 꽤 유능한 조력자 역할 정도는 할 수 있다.
똑똑한 조력자. 네, 그 정도면 충분히 매력적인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더 많은 분들이 신경 쓰시는 주제죠. 바로 내장지방.
네, 그렇죠. 복부 비만.
이 내장지방 감소 효과에 대한 일본 연구 결과가 아주 구체적이더라고요. 심지어 씨티 촬영까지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건 정말 주목할 만한 대규모 연구인데요. 일본 엔티티 도쿄 의료센터에서 무려 일만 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행했어요.
일만 구천 명이요?
와, 네. 단순히 설문으로 커피 얼마나 드세요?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니고요. 직접 씨티 촬영을 해서 배 안의 내장지방 면적, 브이에프에이라고 하죠. 이걸 다 측정한 거예요. 그리고 커피 섭취량과 비교 분석을 한 거죠. 씨티로 이렇게 대규모 인원의 커피 섭취와 내장지방 관계를 직접적으로 본 건 이게 처음이라고 해요.
와, 씨티로 직접 확인했더니 이건 정말 신뢰가 가는데요. 결과가 어땠나요?
결과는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결론적으로 커피를 꾸준히 마시는 사람일수록 내장지방 면적이 적었고 또 내장지방 때문에 배가 나오는 소위 말하는 복부 비만 위험도 낮았다는 거예요.
오, 얼마나 차이가 났는데요?
커피를 전혀 안 마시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요. 마시는 양이 늘어날수록 내장지방으로 인한 비만 위험이 점점 낮아지는 뚜렷한 경향을 보였어요.
예를 들어 하루에 일 잔에서 이 잔 마시는 사람은 위험도가 이십오 퍼센트 낮았고요. 삼 잔에서 사 잔 마시는 사람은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오 잔 이상 마시는 사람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까지 낮아졌습니다.
삼십오 퍼센트나요? 와, 엄청난데요.
네, 물론 이건 관찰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 커피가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딱 잘라 말할 수는 없어요. 다른 생활 습관 요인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주 강력한 연관성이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그렇죠. 이 내장지방이라는 게 그냥 보기 싫은 뱃살 문제가 아니라 건강에는 아주 치명적이라고 하잖아요. 왜 그런 거죠, 정확히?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우리가 손으로 잡히는 배의 피하 지방하고는 좀 달라요. 내장 지방은 간이나 장 같은 우리 몸속 깊숙한 곳의 장기들 사이에 껴있는 지방이거든요.
아, 장기 사이에요.
네, 근데 이게 너무 많아지면 이 지방세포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온갖 종류의 염증 물질을 막 품어냅니다. 그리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는 걸 방해해요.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결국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대사증후군이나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살보다 훨씬 위험하다고 하는 거예요.
아, 정말 무서운 지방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일본 연구에서는 커피 속에 카페인만 주목한 게 아니에요. 클로로겐산이라는 폴리페놀 성분, 이것도 같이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봤어요.
클로로겐산이요?
네. 이 두 성분이 약간 시너지 효과를 내서 지방이 몸에 쌓이는 걸 막아주고 아까 말한 염증 반응이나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가설을 제시한 거죠.
특히 클로로겐산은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서 제이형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렇군요. 카페인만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클로로겐산이라는 조력자도 있었네요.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네, 어떤 점이요?
아무 커피나 다 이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걸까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매일 블랙커피만 마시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가끔 달달한 라떼 마시고 싶을 때 있고 또 간편하게 커피 믹스 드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요. 이런 건 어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이야기한 긍정적인 효과들 있잖아요. 신진대사 촉진이나 갈색지방 활성화, 특히 내장지방 감소와 관련된 연구들은요. 거의 대부분이 설탕이나 크림 같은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블랙커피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블랙커피군요. 네. 아메리카노, 드립커피, 에스프레소 이런 것들이죠. 예를 들어서 카페라떼 한 잔만 해도 보통 백팔십 킬로칼로리 정도 되고요. 바닐라 라떼는 이백이십 킬로칼로리. 여기에 시럽이나 휘핑크림까지 듬뿍 추가하면 오우, 칼로리가 밥 한 공기 수준으로 그냥 훌쩍 뛰어넘을 수 있어요.
밥 한 공기요? 헉!
네.
이런 커피들은 오히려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겠죠. 내장지방 줄이려고 마셨다가 오히려 뱃살만 더 늘리는 셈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조심해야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또 주목할 만한 연구가 하나 있는데요. 한국인의 음료 섭취 패턴을 분석한 연구 결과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거요?
네, 약 칠천 명의 데이터를 분석했는데 음료 섭취 패턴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눴어요. 탄산음료를 즐겨 마시는 패턴, 술을 자주 마시는 패턴, 그리고 커피를 마시는 패턴.
네.
결과를 보니 예상대로 탄산음료 패턴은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었고요. 술 패턴은 복부 비만, 고혈당, 고혈압 위험 증가와 뚜렷한 관련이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설탕과 프림이 첨가되지 않은 커피, 즉 블랙커피를 주로 마시는 패턴은요, 대사증후군의 어떤 위험 요인과도 유의미한 관련성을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 그룹에 속한 사람들은 비엠아이가 낮고 체중 감량 노력을 더 많이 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오, 블랙커피 그룹은 괜찮았군요.
네. 그런데 이 연구에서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커피 믹스입니다.
커피 믹스요?
네. 한국인들이 정말 많이 마시는 이 커피 믹스. 이게 설탕뿐만 아니라 프림, 즉 식물성 크림이 들어있잖아요. 여기에는 포화지방이나 심지어 트랜스지방까지 포함될 수 있거든요.
아,
분석 결과 이 커피 믹스 섭취는 오히려 비만, 복부 비만, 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혈증, 그리고 대사 증후군 자체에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허, 커피 믹스가요? 저는 그냥 편리하고 달달해서 가끔 마셨는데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서 말한 블랙커피의 잠재적인 이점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 거예요.
와, 결국 어떤 커피를 마시느냐가 핵심이네요, 정말. 무조건 블랙커피여야 한다는 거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자료 중에 생커피도 추출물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이건 또 뭔가요? 볶지 않은 커피콩인가요?
네, 맞아요. 생커피도 그린 커피빈은 말 그대로 로스팅, 즉 볶지 않은 날것 상태의 커피콩을 말합니다. 사실 커피콩을 볶는 과정에서 열 때문에 우리가 주목했던 그 클로로겐산 같은 유용한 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파괴돼요.
아, 볶으면서 없어지는군요.
네. 그래서 이 생두에는 클로로겐산 함량이 볶은 원두보다 훨씬 월등히 높습니다. 관련 연구 자료에 따르면 거의 오십오 배나 많다고 해요.
오십오 배요. 엄청나네요.
네, 카페인 함량도 한 십이 배 정도 더 높고요. 그래서 이 생두에서 추출한 성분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한국에서 임상시험을 진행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인 여성들을 대상으로 팔 주 동안 진행했는데요.
네, 한 그룹은 이 생두 추출물을 먹고 다른 그룹은 가짜약, 위약을 먹게 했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별도로 식단 조절을 하거나 운동을 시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 식단 운동 없이요?
네, 그냥 평소대로 생활하게 하면서 추출물만 먹게 한 거죠. 그런데 팔 주 후에 결과를 보니까 생두 추출물을 먹은 그룹이 가짜약을 먹은 그룹보다 체중 그리고 체지방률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유의미하게요.
와, 대단한데요?
더 대단한 건 씨티 촬영 결과예요. 상복부의 총 지방 면적이 평균 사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 특히 우리가 주목하는 하복부 내장 지방 면적이 평균 사 점 칠 퍼센트나 유의하게 감소했습니다.
와, 식단 조절이나 운동 없이도 내장 지방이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줄었다고요?
네, 연구진들은 이걸 클로로겐산과 카페인의 아주 강력한 시너지 효과 때문으로 보고 있어요. 지방 대사가 활발해지고 지방이 쌓이는 걸 억제한 결과라는 거죠. 아무래도 블랙커피보다 유효 성분 농도가 훨씬 높으니까 더 직접적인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와, 이건 정말 솔깃한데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생활 습관을 그냥 놓아버리면 절대 안 되겠지만 가능성을 보여준 거니까요. 그럼 이왕이면 효과를 더 높이고 싶잖아요.
그렇죠.
블랙커피나 아니면 이런 생두 추출물 언제 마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 타이밍에 대한 팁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몇 가지 타이밍 전략이 있습니다. 여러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요. 우선 운동 효과를 좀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면 유산소 운동 시작하기 삼십 분 전 또는 좀 더 고강도 운동이라면 한 시간 전에 마시는 게 좋다고 해요.
운동 전에요.
네, 이렇게 하면 운동 중에 칼로리 소모를 십오 퍼센트 이상 더 높일 수 있고 근육 통증도 좀 덜 느끼게 해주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오, 운동 부스터 역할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꼭 운동이 아니더라도 일상적인 다이어트 목적으로는 식사 전에 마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식욕을 어느 정도 줄여주고 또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신진대사를 높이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고요.
식전에 마시는 것도 좋군요.
또 어떤 자료에서는 운동 직후에 블랙커피를 마시는 게 지방 연소에 가장 효과적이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아, 운동 직후요.
네. 근데 이건 아마 블랙커피 한정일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은 역시 수면이죠. 카페인 효과는 개인차가 있지만 꽤 오래가니까 오후 늦게보다는 가급적 오전에 마시는 게 밤에 잠 못 드는 일을 피하는 데 좋겠죠.
네, 그렇죠. 잠은 잘 자야 하니까요. 운동 전이나 식전. 이거 기억해둬야겠네요. 그럼 양은요? 이게 좀 헷갈리던데요?
아, 네. 양 문제.
하루 카페인 총량 사백 밀리그램 넘지 말라는 식약처 권고 기준도 있고 어떤 연구에서는 하루 이, 삼 잔 정도가 체지방 감소에 좋다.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또 다른 데서는 오 잔 이상 마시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경고도 있고요.
네네.
근데 아까 그 일본 연구에서는 오 잔 이상 마시는 그룹에서 내장지방 감소 효과가 제일 컸다고 했잖아요. 뭐가 맞는 건가요, 이게?
네, 그 부분이 좀 혼란스러우실 수 있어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식약처에서 권고하는 기준, 성인 하루 카페인 사백 밀리그램 이하, 이걸 넘지 않는 선에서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백 밀리그램.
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평균적인 기준이고요. 사람마다 카페인에 반응하는 민감도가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누구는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잠을 못 자는데 누구는 서너 잔 마셔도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맞아요. 저는 좀 민감한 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본인 몸의 반응을 잘 살피면서 자신에게 맞는 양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 몸이 기준이군요.
네. 여러 연구에서 긍정적인 효과가 주로 언급되는 건 보통 하루 이 잔에서 삼 잔 정도인 경우가 많긴 해요. 이 정도가 부담 없이 효과를 기대해 볼 만한 수준이 아닐까 싶고요.
이, 삼 잔 정도.
이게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아직 좀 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직 명확하지 않은 부분도 있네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아까 잠깐 얘기 나왔지만 커피 마시면 화장실 자주 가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이뇨작용.
네. 이게 생각보다 수분 손실이 꽤 커요. 마신 커피 양의 최대 이 점 오 배까지 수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킬 수 있다고 해요.
이 점 오 배나요? 와.
네. 그러니까 커피 한 잔 마셨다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물을 최소 두 잔 이상은 마셔서 수분을 꼭 보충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탈수를 막고 몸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이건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해요.
와. 커피 한 잔에 물 두 잔 이상. 이거 진짜 중요한 팁이네요. 놓치기 싫은데 필수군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참, 그리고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파에게는 좀 아쉬운 소식일 수 있겠지만 뜨아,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더 좋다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이건 왜 그런가요? 단순히 따뜻한 게 몸에 좋아서?
네, 그런 관점이에요. 우리 몸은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하는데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면역력이나 기초대사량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는 거죠.
아, 기초대사량이요?
네, 보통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기초대사량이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차가운 음료를 마시면 순간적으로 몸의 중심 체온이 약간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몸이 따뜻해야 지방 연소도 더 활발해질 수 있다는 측면에서 또 소화 기능 면에서도 따뜻한 음료가 조금 더 이점이 있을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뭐 개인 취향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건강을 좀 더 생각한다면 따뜻한 커피가 조금 더 나을 수 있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열치열 말고 이냉치냉보다는 이열치열이 낫다는 뭐 그런 느낌이네요.
하하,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주로 체중 관리나 신진대사 관점에서 커피를 봤지만 자료들에는 커피의 다른 잠재적인 이점들도 많이 언급되어 있었어요.
아, 또 뭐가 있었죠?
예를 들면 아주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다는 거, 폴리페놀 함량이 높아서 심지어 블루베리보다도 항산화 성분이 더 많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블루베리보다요? 와우.
네. 그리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 발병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또 특정 유형의 암, 예를 들면 간암이나 대장암 같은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 명확한 인과관계가 밝혀진 건 아니지만요.
와, 정말 커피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네요.
그렇죠. 잘 마시면 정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음료죠.
자, 오늘 커피와 체중 관리에 대한 궁금증 좀 많이 풀리셨나요? 꽤 흥미롭고 또 유용한 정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 내용만 다시 한번 딱 정리해 드릴게요.
네, 정리 한번 해주시죠.
첫째, 첨가물이 없는 블랙커피나 아니면 생커피드 추출물. 이것들은 카페인과 클로로겐산 같은 성분들의 작용을 통해서 신진대사를 높이고 또 갈색 지방을 활성화해서 체중 관리, 특히 내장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과학적인 근거들이 있었습니다.
네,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둘째, 하지만 커피는 절대 만병통치약이나 뭐 마법의 다이어트약이 아닙니다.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이 기본이고요. 커피는 어디까지나 현명하게 활용하는 보조제 역할이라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맞습니다. 기본이 가장 중요해요.
셋째, 어떤 커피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달달한 라떼나 시럽 가득한 커피, 그리고 편리한 커피 믹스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 효과를 기대한다면 답은 블랙커피.
그렇죠. 블랙커피.
넷째, 언제 마시느냐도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전이나 식전에 마시는 타이밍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다섯째, 적정량. 식약처 권고 기준인 하루 카페인 사백 밀리그램 이하를 지키고 무엇보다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충분한 수분 보충. 이거 정말 필수입니다.
네, 물 많이 드셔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인데요.
네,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께 좀 흥미로운 생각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늘 살펴본 자료들 중에는 갈색 지방을 활성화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 차가운 환경에 노출되는 거랑 운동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아, 차가운 환경 노출이요? 추위.
네, 약간 서늘한 환경이요. 그렇다면 말이죠. 하루에 적정량의 블랙커피를 즐기는 습관에 더해서 예를 들면 잠자는 방 온도를 약간만 서늘하게 유지한다거나 아니면 아주 가끔씩 찬물로 샤워를 한번 시도해 본다거나, 물론 규칙적인 운동은 당연히 병행하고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오, 커피 마시고 운동하고 약간 춥게 지내고.
네, 단순히 커피 한 잔의 효과에만 기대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 몸의 신진대사의 엔진을 깨우는 훨씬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커피와 이런 생활 습관의 현명한 조합. 이 부분은 여러분이 한번 각자 탐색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영역이 아닐까 싶습니다.